문학창작과 문학활동을 통하여 민족문학을 활성화시키고 평화통일과 민족공비를 실천해 나가는 백두산 문인협회와 계간 백두산 문학이 공모한 제이십구 회 신인문학상을 수상하여 수필, 시인으로 등단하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더욱 분투 노력하여 한국문학의 큰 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 한국문학의 견인차 백두산 문인협회 계간 백두산문학 회장 김윤호 축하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주십시오. 네, 꽃다발 받으시고요. 네, 네, 같이 가족이시면 같이 사진 찍으시죠. 네. 네, 이 순간이 얼마나 더 자랑스럽고 행복. 역시 내용 같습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 한국문학의 견인차 백두산문인협회 계간 백두산문학 회장 김윤호 축하합니다. 큰 박수 주십시오. 아, 선자가 무슨 선자인지 한문으로 안 써 있어서 모르겠는데요. 참 아마 예, 성함이 아주 그냥 뭐 필명같이 독특하십니다. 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또 사진 찍으십시오. 축하합니다. 좋습니다. 신인문학상 수필가 김은혜 역시 내용 같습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 한국문학의 견인차 백두산문인협회 계간 백두산문학 회장 김윤호 축하합니다. 네, 큰 박수 주십시오. 신인문학상 수필가 유한권 역시 내용 같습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 한국문학의 견인차 백두산문인협회 계간 백두산문학 회장 김윤호 축하합니다. 큰 박수 주십시오. 네, 이상초 선생님 어디 계십니까? 나와주십시오. 네. 아, 오늘 촬영을 하시는 예, 기자시군요. 예, 반갑습니다. 신인문학상 수필가 이상초 역시 내용 같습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 한국문학의 견인차 백두산문인협회 계간 백두산문학 회장 김윤호. 네, 축하합니다. 큰 박수 주십시오.
이종철 선생님, 그건 말고 이종철 선생님 한번 찾아주십시오. 네. 이종철 선생님, 네. 신인문학상 수필가 이종철 역시 내용 같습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 한국문학의 견인차 백두산문인협회 계간 백두산문학 회장 김윤호 축하합니다. 큰 박수 주십시오.
총연합회, 호남형의 세계적인 총연합 회장이 있습니다.
예. 네, 역시 외모도 다르십니다. 신인문학상 수필가 정동일 역시 내용 같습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 한국문학의 견인차 백두산문인협회 계간 백두산문학 회장 김윤호 축하합니다. 큰 박수 주십시오. 네. 예, 아담한 꽃다발.
술 먹을 시간은 많은데 글쓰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과감히 도전을 하지 않으면 시간이 없다 하여 짧은 시간에 급히 옛날 한 십여 구 년 전에 일을 떠올리면서 밤낮없이 써서 오늘 이렇게 큰 영광스러운 문학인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김윤호 회장께 영광과 또 우리 여기 오신 선배님들 앞에 돌리고 오늘 상 타신 여러분과 함께 큰 기쁨으로 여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백두산 문학을 통해서 등단, 수필가로서 등단하게 되어서 대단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촬영 멋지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유한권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예, 정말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오면서 어떤 분들을 만나게 될까 상당히 궁금해 했거든요. 저는 그동안에 뭐 책도 보고 또 지금 우연히 케이티비 이 나이 먹어서 한국정책방송이죠. 구, 국영방송입니다. 거기에 국민기자로 지금 바로 이상초 기자와 같이 지금 뛰고 있습니다. 이러저러한 어, 마음의 결심을 하면서 오늘 여러 어르신들을 이렇게 만나 뵙게 됐네요. 앞으로 글을 정리하면서 정말 문인으로서 한번 역할을 해보라는 그런 어, 채찍의 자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많은 지도 편달 부탁드리면서 저희 소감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저는 경기도 포천에서 초등학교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 교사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책을 읽고 글 쓰는 것에 관심이 많이 있었는데요. 언젠가 사랑하는 외할머니에 대해서 글을 꼭 써보고 싶었고 그 글로 인해서 이렇게 좋은 큰 상을 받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저는 현직 경찰관입니다. 오늘 멋모르는 토끼가 호랑이 굴에 들어온 기분입니다. 아주. <laughs> 여러분들 앞으로 선배님들 뜻에 잘 부응할 수 있도록 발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반갑고 기쁩니다. 뽑아주신 김윤호 회장님 감사드리고요. 여기 올 때 굉장히 가슴이 떨렸었어요. 근데 와서 이렇게 한 번 한 번 뵈니까 마치 가족을 만난 듯 친정에 온 기분이에요. 어, 잠자고 있던 제 시심 다 일깨워서 앞으로 아름다운 성령 속에 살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드립니다.